AI 코인 시세 예측 프로그램. 코인 시세 변동에 관한 8년간의 빅데이터를 딥러닝에 접목시킨 코인 시세 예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암호화폐 시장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최첨단 AI 기술을 활용하여 코인 투자자들이 더욱 스마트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약 80%의 정확도로 매수 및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미 세계 27개국 3만 명 이상의 투자자들이 성공적인 투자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초보자도 암호화폐 시장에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코인 시세 예측 프로그램. 첫째, 실시간 거래를 포함한 거래소 간의 입출금 등 전 세계 암호화폐 데이터를 on-chain 데이터를 이용해 감지합니다. 둘째, 거래소 전체 고객들의 예약 주문 등 실시간 호가창을 모두 감지합니다. 셋째, 거래소 전체 고객들의 실시간 포지션 및 청산 라인을 감지합니다. 그 외 4가지 추가 비공개 알고리즘을 통해 약 80% 정확도의 시세 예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 등록된 368개 코인 종목들이 매시간 상승할지 하락할지 여부를 AI가 분석한 스코어 차트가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 시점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AI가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횡보장인지 색상으로 표시하고 상승 시그널과 하락 시그널을 제공합니다. 차트를 보고 있지 않더라도 알람 서비스를 통하여 매수 매도 시점을 알람으로 알려드립니다. 그 외 AI가 매일 2회 시장 분석에 관한 AI 브리핑을 제공합니다. 전문 트레이더들과 알고리즘 전문가들의 시장 분석 데일리 브리핑도 서비스해 드립니다. AI 스마트 차트와 가이드대로 따라하시면 초보자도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AI 시세 예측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는 분의 하루 수익률입니다. 초보자도 암호화폐 시장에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엔젤다빈치 AI 융합 크립토 스쿨에서 가이드해 드립니다. 엔젤다빈치 AI 융합 크립토 스쿨. 정답 보며 투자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